윤정아 여기 왜 왔어?
야, 네가 여기 왜 온 거지? 나는 미리 와 있는 사람이고.
일로 왔어 또?
아, 와 있네.
아, 다 일로 왔어.
아니, 뭐 하는 거야 여기서? 어, 고수 왔네.
어, 고수.
아,
야, 아, 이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아, 왜 다 일로 왔어요?
아, 왜 일로 와?
아, 국물이지 아침에는.
제가 드렸습니다.
야, 얘가 어떻게 했지, 지날? 앉은 채로 점프하여 이불단 위에 안착하면 성공? 이게 뭐야? 저기서 점프해서 이쪽으로 다시 오라고요?
네,
네.
비빔밥 하면 계란 후라이.
네.
계란 후라이. 계란 후라이가 되셔서.
아, 이게 뭐예요?
아, 이게 노른자예요? 아, 아, 이게 노른자?
노른자 흰자예요?
달걀 후라이.
해봅시다, 뭐. 자, 나부터 할게. 나 한 달 성공한다.
형, 내가 먼저 하는데 어떻게
오빠, 그게 뭐예요, 그게?
한효주 왔다!
야, 효주야! 우리 인간 계란 후라이야.
빨리야. 빨리, 이거, 이거.
인간 계란 후라이. 너 지금 배고프지?
저 지금 밥 못 먹어요?
이거 성공해야 먹을 수 있어. 시간 부리지 마. 그럴 때 아니니까.
여기 오면 먹는 거 아니에요?
아니야, 너 런닝맨 뭘로 보는 거야?
아, 저 지금 심각하게 배고파요.
어, 형!
형! 형!
어,
형! 형 머리 같아요.
원래 이렇게 편한 사람 같아.
못생겼어? 아, 나 못생겼냐고.
형, 못생긴 그 이상이에요.
아, 진짜로? 나 어떻게 되는 거야?
와, 근데 형 진짜 아우, 갖고 싶다, 저 외모. 바로 이렇게 딱 어울리는 외모.
아이고.
아,
아, 아, 하나부터 열까지 진짜 하나, 아우, 밉상이야.
아, 형 맨날 이러, 맨날 이러세요?
정말 진절머리 난다.
맨날, 맨날 이러세요?
고수야, 너는 이 주 보고 가는 거지. 우리는 매주 봐, 이거를.
매주 본다, 정말.
갑니다.
자, 갑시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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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아니, 걸려 왜 그래? 나 넘었잖아.
너 아니야.
도전 안 했잖아. 도전 안 했지?
도전했어요.
안 했잖아.
갑니다. 갑니다.
진짜 안 했어, 진짜.
너 이번에 진짜 도전 안 했잖아. 제가 할게요. 도전!
너 못해.
못해요, 못해요. 오빠.
넌 못해.
오빠는 이불 자체가 안 돼.
서전트 해봐, 서전트. 오, 서전트 해봐, 서전트. 오, 안 되겠는데?
되지?
시작.
아니, 유재석 오빠, 이거 안 되나, 이거, 이거?
아,
야, 이거 못해, 이거? 우와! 오, 나 지금 필 받았어.
어, 형, 왜 이래? 형, 형, 왜 이렇게 혼자 있다 쓰러져, 요즘?
아, 왜 이래? 아, 왜 이러는 거야?
아, 나 창피해서. 간다.
아, 진짜.
아, 형 주무세요, 그냥.
형 자요.
아, 요즘 석진이 형이 몸개그의 아이콘이야, 형.
다음 누구요?
이거를 너무 넘어야지 밥을 주는 거죠?
응. 어, 넘고 안 쓰러지면.
야, 이러다 콩나물국밥 먹을 수 있겠냐?
아유, 배고파. 여긴 밥을 안 줘. 밥 좀 먹어야겠어. 도전! 형, 먼저 갈게요.
그래. 어, 진짜 하려고?
네, 할 것 같아요. 이거 어려워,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어우, 가볍게 먹네, 가볍게. 근데 이게 쓰러져, 근데 이게 쓰러져가지고.
가볍게 하잖아요, 이거 봐요. 제가 할게요.
아, 더워.
저죠? 지효 씨.
자, 그럼 이제
이번에 진짜 내가 진짜 이번엔 진짜 합니다. 자, 도전!
아,
아, 왜, 왜, 왜?
아,
아, 왜, 왜, 왜?
아, 왜 이래, 진짜 다들.
아,